안녕하세요. 일기쓰는 유튜버 비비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국이 떠들썩한데요. 그 떠들썩의 중심 대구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데 사실 엄청 무섭네요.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참, 그리고 랜선 감염은 없으니까요. 다들 은신처에서 만나요. 이번 영상은 바로 아무것도 모르고 팔아버리면 안되는 베이스 아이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전에도 한번 만들어서 오래 썼는데요. 이번 리그부터 감시자가 4명이 추가되면서 새로운 베이스가 생겼는데요. 이제부터 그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같이 영상 보실까요? 네, 장갑 중에 요번에 가시장갑을 알아볼 건데요. 사냥꾼 베이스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2액인데 가격이 한 달 전 거예요. 이 한 달 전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사냥꾼 Exalted Orb 같은 걸로 발라서 베이스를 만든 다음에 그 팔아놨던 그 영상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정도 시세라서 지금 이 2액은 지금 시세랑은 좀 맞지 않아요. 보시면은 요 최근 거를 보면은 이게 2일 전인데 한 5.5액 정도면은 거래가 됩니다. 한 달 전이면은 한 달 전 같은 경우면은 이제 시즌 중반쯤이었겠죠? 중반쯤 가격으로 봤을 때는 2액, 3액 정도면은 구매가 가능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2, 3일 전에 거는 한 5.5액 정도에 7액 요렇게 아이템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요번에 보실 거는 전쟁군주 베이스예요. 전쟁군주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한 4액 정도 선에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손가락 없는 실크 장갑. 아까 전에 봤던 거는 근접 물리였으면은 요번에는 마법 피해죠. 주문 피해 가격인데, 사냥꾼 베이스로 보면은 2액 정도 선에서 2액이 아닌가 봐요. 이거는 그냥 가격 떨어뜨리려고 이렇게 올려놓은 것 같고, 4액 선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네요. 4액에서 5액 사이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손가락 없는 실크 장갑인데 이번에 전쟁군주죠. 3액, 5액. 이것도 가격 떨어뜨리려고 해놓은 것 같네요. 9일 전인 가격이네요. 한 5액 선에서 거래가 되긴 한데 지금 팔리지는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안 팔리니까 2일 전에 이렇게 있겠죠. 사실 지금 시즌이면은 사람들도 좀 많이 빠져서 거래되기가 좀 힘들기는 해요. 그런 거 좀 감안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움켜진 장갑인데요. 이번엔 투사체 피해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한 2액에서 3액 정도 왔다 갔다 하네요. 사냥꾼 베이스고요. 2액에서 3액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요번에는 전쟁군주 베이스인데요. 요거는 4액에서 5액 사이 왔다 갔다 하네요. 반지 중에서는요, 우선 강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세이퍼가 좀 가장 비쌌어요. 4.5액에서 5액 사이 선을 왔다 갔다 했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는 전쟁군주인데요. 3.5액에서 정도 거래가 되고 있어요. 요거 2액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처분하고 싶어서 올린 것 같아요. 한 3.5액 정도에서 3액에서 3.5액 정도면은 거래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엔 주색 반지인데요. 주색 반지의 전쟁군주 베이스고, 이거 오카우스는 <laughs> 장난친 거죠. 요거 말고 3액 정도의 거래가 되네요. 3액, 4액. 4액은 대속자랑 같이 발라놨네요. 3액선이 맞는 것 같습니다. 58 반지인데요. 요 58 반지의 사냥꾼 베이스면은 약 4액에서 6액 사이에서 거래가 좀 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 58 반지에 요 전쟁군주죠. 전쟁군주는 2액, 3액, 3액 정도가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요, 대리석 목걸이인데 세이퍼 베이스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2액에서 4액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박 목걸이 요건데요. 호박 목걸이의 전쟁군주 같은 경우에는 한 70, 80카 정도 되는 아주 소소한 금액이 되겠네요. 네, 이번에 허리띠를 알아볼 건데요. 수정 허리띠죠. 이게 에너지 본박 최대치가 엄청 높아서 사용하는 허리띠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이퍼 베이스가 한 2.9액, 3액 정도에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십자군 베이스일 경우에는 2.5액 정도에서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명계의 조임새인데요. 명계의 조임새 같은 경우에는 엘더 베이스에 십자군하고 대속자가 좀 많이 발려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4액 정도의 거래가 되고, 이번에는 세이퍼에 똑같이 대속자랑 그리고 십자군 이렇게 발려 있는 것도 한 4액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네, 이번에 알아볼 거는 뼈투구인데요. 사실 3.8 시즌에는 네크로맨서가 주된 캐릭터라서 뼈투구가 떡상을 했는데, 요번 3.9 시즌을 넘어오면서 네크로맨서 너프를 먹을 게 확정적이었었어요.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그래서 뼈투구가 떡상을 안 할 줄 알았어요. 네크로맨서가 너프를 먹기 때문에. 그런데 너프를 먹었음에도 네크가 정말 강력해서 이번에도 떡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가격이 보면은 약 2.5액 정도의 거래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다음 시즌에도 네크가 떡상을 하게 되면은 똑같이 가격이 또 올라가겠죠? 네, 이번에는 우판갑인데요. 우판갑의 엘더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한 5액에서 7액 정도 사이에서 거래가 됩니다. 물론 6링크가 아닌데도 어마어마한 가격이죠. 그리고 다음은 바알엘복인데요. 바알엘복의 십자군 베이스면은 한 1액에서 1.5액 정도까지는 거래가 가능합니다. 네, 이번에 보실 거는 장화인데요. 장화 중에서는 두 가지 색 장화가 가장 비쌌는데, 여기에서는 베이스를 볼 게 세이퍼거나 혹은 사냥꾼 혹은 대속자예요. 보통 전부 다 가격이 한 2, 3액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요런 식으로 합쳤는데 이건 타락이라 해서 그렇죠. 보통 세이퍼의 가격 같은 경우에 3액, 이렇게 세이퍼랑 사냥꾼 합친 거는 5액, 요런 식으로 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색 장화 같은 경우에는 이 저항값에 따라서 좀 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보통 가격대는 한 2, 3액? 2액에서 4액 정도면은 거의 다 웬만한 거는 구매할 수 있으니까요. 각자의 베이스에 맞춰서 잘 구매하셨으면 합니다. 네, 이번에는 보박검인데요. 보박검에 전쟁군주가 발려있으면은 한 2액에서 거래가 됩니다. 네, 이번엔 방패를 알아볼 건데요. 방패 중에서 티타늄 영혼 방패, 요걸 알아볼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가 높아서 보통 사용하는데요. 세이퍼 베이스의 경우 한 5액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에조미어 거대 방패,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최대치인데요. 아까 전에 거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고 요거는 생명력 보호막 최대치인데, 이것도 똑같이 세이퍼 베이스고요. 보통 가격이 35에서 40카 이게 아니라 한 90카, 100카, 1액 정도는 해요. 1액 정도는 하니까요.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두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이거 말고도 자자리하게 가격 나가는 베이스들도 수도 없이 많으니까요. 베이스 레벨이 좀 높으면은 한 번쯤은 검색해 보시고 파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